아니, 명령이 내 입에서 나가면 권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말에는 권능이 있나? 지구가 생긴 이래 권능이 있는 말을 하는 자는 존재하지 않아요. 천군천사. 모든 여기 유튜브 보는 사람들, 여기 하늘궁 7강의실까지 천사 들어가라! 천군천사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왔을 때만 받는 거니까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알겠죠? 수천억 개 별을 여러분들 거쳐야 되는데 바로 직행하는 거니까 이거는 보너스야, 보너스. 이 은하계 우주에도 보너스가 있죠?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다 해결됐죠? 자, 일주일, 여러분들 일주일 있는 동안에 오늘 들어간 천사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경전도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습니다. 천사만 지키면 합격이에요. 알겠죠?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자, 모든 건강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자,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자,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자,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모두에게 천사 들어가라! 모든 건강 에너지 들어가라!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 결혼 문제, 진급 문제, 직장 문제 해결되라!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